주시죠.
예, 새정치민주연합의 김광진 의원입니다. 박영선 대표께서 하신 것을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후보자에게 지금 인사청문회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이 국정원의 개별적인 문제나 하나하나의 사건, 휴민트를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을 묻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결국 박근혜 대통령 지난 1년간 국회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이 국정원 개혁과 관련해서 그리고 대선 기간의 국정원의 문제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갈등들이 있어 왔고 결국 그 결과로 1년간의 결과물로서 후보자께서 이 국정원장 후보로 지명이 된 것인데 과연 그것이 대통령이 생각하시는 국정개혁이라고 하는 것의 결론인가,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께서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결국 살아왔던 그 과정이라고 하는 것을 보고 우리가 미래를 판단할 수밖에 없는데 후보자의 많은 전력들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국정원의 앞으로의 지향점에 다가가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국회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의혹을 갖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시기에 유치원이나 학교에 성범죄자가 교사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아, 그렇겠죠.
예. 그래서 아동 청소년 이 법에 성인 대상의 성범죄자를 포함해서 성범죄 전력이 있는 사람들은 10년간 교사로서 임명을 할 수 없도록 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물론 법의 차이점에, 내용 자체가 차이점이 있습니다만 후보자께서 살아오셨던 많은 내용들, 지금 계속 거론됩니다만은 차떼기를 직접 하신 건 아니다, 전달만 했다라고 하시기도 하고, 근데 어쨌든 북풍이나 여러 가지 우리가 국가기관 정보원이나 안기부라고 하는 기관에서 생각할 수 있는 다양한 국내 정치 개입의 상황들에 지속적으로 관여해 오셨던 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염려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하실 때 몸통으로서의 활동들을 크게 한 건 아니다, 전달책 정도의 수준이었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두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쨌든 국정원장이 되시지만 임명권자인 대통령이 계신데 기존의 말단이었을 때와 국정원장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윗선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 상황인데 과연 그것을 어떻게 잘 막으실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것을 증명할 수 있도록 본인이 안기부에 계셨을 때 혹은 다른 어떤 기관에 계셨을 때 불법적인 행위 이미 내가 너무 명백해서 도저히 나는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들을 하셨던 전례가 있으십니까?
글쎄요, 그 전례까지 제가 갑작스럽게 의원님이 질문하시니까 뭐 지금 생각은 안 납니다만은, 제가 청와대의 수석비서관 근무할 때가 제가 40대 뭐 초반 뭐 이랬었습니다만은, 당시 저는 뭐 대통령이신 분한테도 드릴 말씀은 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 가지 뭐 구체적인 뭐 열거 드리기는 그렇습니다만은, 그리고 아까 뭐 대통령 윗선 이런 말씀도 하셨지만은, 저는 뭐 맹세코 드릴 말씀은 드리고 또 건의할 건 분명히 건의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뭐 마지막 봉사로 생각을 하고 이 자리를 지금 수락을 하고 청문회까지 나왔습니다만은, 제가 무슨 앞으로 더 무슨 자리를 더 바라고 제 무슨 개인적인 사리사욕을 위해서 일을 할 시간도 없습니다. 저도 나이도 그렇고, 그래서 그건 분명히 건의드릴 건 건의드리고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과감히 말씀드리고 그런 식으로 임해 나가겠습니다.
예. 예, 오후에 세부적인 것은 추가 질의를 하겠고요.
네.
5.16과 관련해서 후보자께서 서면 질의로 답을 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5.16은 학술적으로나 뭐로나 전부 쿠데타라는 건 분명합니다. 그러나 당시 저희가 그때 중학교 2, 3학년 시절입니다만은 저희의 그 경제 상황이라든지 그 참 도탄에 빠졌던 경제 또는 또 국가의 안보,
저희한테 주신 서면 답변서에 보면 이렇게 후보자께서 주셨어요. 5.16이 결과적으로 북한의 적화통일 전략에 대응하여 자유민주체제를 수호하고 국가 발전에 기여한 측면도 있다고 생각한다. 뭐 경제적인 국가 발전 기여 측면까지는 제가 말하지 않겠습니다만, 그러면 5.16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북한이 적화통일이 일어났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시고 계신 겁니까?
글쎄 그걸 어떻게 역사적인 걸 제가 단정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그러나 당시 제 어렸던 분위기에도 또 커서 느낌에도 당시 저희들 상황은 대단히 심각했던 건 사실입니다. 젊은 학생들이 판문점으로서 가자 북으로 해가면서 할 때인데, 그 당시 저희들도 학교 다니면서도 상당히 참 어린 마음이었지만 이래서는 안 되는데 하는 생각도 느꼈고, 제가 아마 분명히 그 답변서에도 아마 그런 표현이 들어갔을 겁니다만은 5.16으로 인해서 저희 정치 발전이 조금 늦어진 건 사실이라는 건 제가 또 보내드린 것 같습니다.
예. 5.16이 북한의 공격으로 인해서 쿠데타가 일어난 건 아니죠.
그거야 그렇죠.
예. 제가 이 질문을 드리는 건 국정원이라고 하는 기관이 5.16이라고 하는 곳, 그 날짜, 우리가 흔히들 국정원을 부를 때 뭐 부대 명칭으로 숫자로 표기하지 않습니까? 그 표기가 5163 부대 혹은 7452 부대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이게 왜 5163 부대인지는 아시죠?
그건 좀 모르겠습니다.
5163 부대는 5.16 쿠데타 당시에 박정희 육군소장이 새벽 3시에 한강을 넘었다라고 하는 것에 기인해서 5163 부대라고 이렇게 지칭하고 있는 걸로 알려집니다. 7452 부대는 왜 그렇게 부르는 줄 아십니까?
모르겠습니다.
그럼 74 남북공동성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7.4 남북 공동성명에 대해서야 뭐 남북관계 그 조금 경색돼 있던 그 대치돼 있던 국면을 푸는 데 기여했죠.
예, 74 남북공동성명이 있었을 때 중앙정보부장 이후락 부장이 판문점을 넘어간 날이 5월 2일이어서 7452 부대라고 부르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예.
뭐 후보자께서 이후에 원장이 되시면 국내 정치에는 관여하지 않겠다는 소신은 뭐 계속 피력을 하셨습니다만 어쨌든 대북과 관련한 여러 가지 문제에 있어서 직접적으로 계속 관여를 하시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한 인식이나 문제.
알겠습니다.
예, 답변.
아, 근데 뭐 조금 전에 5163 7452 말씀을 하셨지만은 지금 당시 중앙정보부가 계속 수십 년에 걸쳐서 지금 변천되어 오지 않았습니까? 중간에 이름도 여러 번 바뀌었고, 그래서 뭐 반드시 그 시절을 생각하시면서 국정원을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 다음은 오전 마지막 질의로 신경민 의원 질의 주시겠습니다.